돼? 오. 뚜껑. 알. 유심 사고 이제 공.
네.
아, 네. 어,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와, 야, 하늘 너무 예뻐. 오, 약간 부... 우와. 아, 여기 너무 좋다. 아, 진짜 갑자기 더 따뜻해진 느낌이야.
어, 맞아.
아까 오전보다, 그치? 아.
음.
아. 음.
음.
우와.
엄청
우와. 우와. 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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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진짜 너무 귀엽다.
어.
응.
Sorry, a bit messy.
Yeah, no, it's clean.
아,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어, 아, 이렇게.
오. 아, 이렇게 있고. 어, 네, 괜찮은데?
어, 어.
그치?
진짜 괜찮은데?
와, 근데 뷰가 진짜 좋다. 장 이렇게 탁탁탁 열어봐봐. 어, 너무, 어, 제일 끝에도.
우리 근데 짐은 들어갈 것 같은데.
It's so cute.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얼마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이거 빵 잘린 거 맞아?
응.
어때? 응, 맛있어. 고기 맛있네.
꾸덕하지?
응.
응. 엄마.
근데 빵 먹다 보니까 매력 있는데. 맞지? 음. 난 좀 질깃한 빵 좋아해가지고.
두 번째 inspection 하러 왔어요. 응.
어, 맞아. 호텔.
응.
일 박에 이백 불이야.
육, 그럼 육십만 원인 거야?
어, 일 박에 육십만 원.
진짜 비싸다. 근데 그렇,
네.
아, 이렇게.
아, 여기.
어.
그쪽으로 가기 전에 원래 자주 갔어.
아, 아.
여기 누구 좀 사시는 것 같아. 우리가 여기.
아.
응.
음. 음. 오. 아. <laughs> 뭐야? 컵라면 먹고 싶어?
불닭은 근데 육 점 구구.
음.
아니 근데 뭐 불닭을 지금 일곱, 다섯 개나.
하는데?
응.
하나 남았네. 그럼 여기 온 김에 그냥 햇반 하나 사, 사서 가자. 어, 파네.
그럼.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이제 계좌 만들러 커먼웰스 은행 갈 거예요. 와, 줄 진짜 길어.
이거 언제 준 거야?
그러니까 진짜 그냥 흐에무가 예쁘네.
어, 예쁜
It's done.
어,
아, Well done.
All good. Yes.
<laughs> Thank you so much.
시간 걸렸다.
그러니까 두 시간 걸렸다.
어,
어, 날씨 봐. 날씨 너무 좋다.
응.
오. 어, 날씨 진짜 좋다. 오. 딱 렌즈.
아니 근데 여기 뭔가 약간 거기 느낌 난다.
멋있지?
그 어.
어, 그러네? 진짜 하이라인 느낌이다. 과연 오늘 여기 집 어떨까? 근데 약간 기차역 가까워가지고. 일단 로비는 약간 이런 느낌? 음. 근데 여기가 자리가 이렇게 있었어요. 진짜 넓다.
그니까 거기 좋은 거 같아.
음. 아.
City 어디 생각이 다.
이 여기 엄청 뭐가 딴 데로 뭐 가나 보다. 그치? 다른 도시로 놀러 갈 때도 좋겠다. 도넛 맛있겠다. 맛있어? 상큼해?
와, 진짜 상큼해.
진짜? 음. 두 번째 inspection 하러 갈게요. 오늘도 햇반을 사는 멍이. 그냥 다 있어요. 근데 진짜 그냥 솔직히 한국살은 아니긴 하다.
라이스?
아. 아.
It looks better at night.
아.
혹시 만 틀어봐도 될까요?
어.
네네네.
어, 네네.
그렇게 수압은
어.
어.
큰 어, 그리고 아니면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네. 음.
네. 어, 위험해 보일 수도 있지만 위험하진 않아요.
음.
이게 큰 속이 깨진 거예요.
아. 아. 티, 음.
왜냐면 위험하다. 이거 뭐 조그만 거 필요하시거나 있으면 저희가 구비할 수 있으면 할 수 있어요. 세, 그 많은 사람이 쓰긴 모자라서
음. 음.
저희가 쓸 수.
이런 식으로 조그만 냉장고를 하나 따로 드라이기도 있고 세탁기도 있어요.
아. 음.
근데 어, 보면 좋은 게 저희는 막 이웃을 보거나 그렇진 않아요.
음. 그 한국인 커플이랑 프랑스 커플분.
여기 네 지금
음. 아. 와. 어. 진짜 좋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와, 음.
사이즈가 좀 작긴 작은데
여기도 view가 진짜 너무 좋네요. 아.
그거에 비하면 우리는 좋죠. 풀이고요.
어.
아 여기도 와서 어, 명상?
와. <laughs>
와,
오.
수영장이 사이즈가 꽤 크고 물은 어, 사우나?
크다. 어.
이런 요가 할 수 있는 공간.
오. 우와. 여기도 좋다. view가. 너무 좋은데? 우리 여기 베이글 사서 오자.
베이글이랑
과일이랑 음료.
베버리지.
아, 웃겨. 사람 진짜 많다.
음료수.
너무 좋아.